안녕하세요, 작가님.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일가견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반갑습니다. 그림책 작가 이경국입니다. 제가 요번에 일가견이라는 강아지 책을 만들었어요. 요번 이 일가견 책은 소원나무 대표님이랑 수년 전에 카페에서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그냥 툭 던진 얘기였었는데 이게 책으로 나왔습니다. 일가견 책은 개인적으로 출판사한테 되게 미안한 책이에요. 4년 만에 나왔거든요. <laughs> 이 책이. 그래서 항상 4년 동안 가슴에 품다가 이번에 재미나게 나온 책입니다. 그림책입니다.
이경국 작가님은 개를 사랑하는 작가님으로도 유명하시죠. 작가님의 강아지 진도는 진또라는 이름으로 일가견에 등장했어요. 진도처럼 일가견 속 강아지들의 모델이 된 강아지가 있을까요?
<laughs> 여기 지금 7마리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이유는 그냥 다들 아시다시피 럭키 세븐이에요. 강아지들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. 이거 여기에 나오는 친구들은 한 마리 빼놓고는 다 저희 주변 개를 생각하고 작업에 들어갔습니다.
일가견은 여기저기 사고를 치고 다니지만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 강아지들에 대한 그림책이죠.
네.
일가견 속 작가님이 가장 사랑하는 장면은 어디인가요?
이 책 안에는 분명히 여러 개들 종류가 있는데, 제가 같이 살고 있는 진또, 이 친구가 가장 사랑스러울 것 같지만 진돗개의 특성상 집을 지키는 아이라 평생을 살면서 에피소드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너무 충직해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동네에 보우라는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가 사실 기억에 남아요. 그 친구는 저희 집에도 몇 달 동안도 있었고, 그쪽 집에서 어디 여행 가시면 제가 항상 봐줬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애정 가는 장면은요, 사실은 요 장면이에요. 요 장면하고 이 장면인데, 이게 무슨 장면이냐? 제가 작업실에서 작업을 할 때 이러고 놀아요. 저는 그냥 작업하고요. 제 작업실 엉망진창을 만들어 놓는데 저는 그냥 즐겁더라고요. 심지어는 이 친구를 데리고서 <laughs> 여행도 간 적이 있었어요. 저희 개는 안 들어가고. 저희 개는 이제 아무래도 성격상 남을 좀 배척하는 성향이 있어서 개를 좀 데려가고 싶은데 이 친구를 남의 개를 데려간 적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그림을 그릴 때 이게 그냥 상상해서 그린 게 아니라 진짜 제가 작업했을 때 내 옆에서 이러고 놀았던 아이예요. 이 그림을 그릴 때 되게 재밌었어요. 아, 얘가 요렇게 놀았지? 지금도 머릿속에 요렇게 누워있고 이렇게 도리도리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로 있었던 장면들이거든요. 네. 제 기억에 남아요.
일가견에서 새로운 드로잉 기법을 사용하셨죠? 이 기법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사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기법은 아니에요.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전형적인 그냥 회화 기법? 제가 이제 작가 생활을 한 30년 정도 하고, 이게 개인적으로는 뭐 회화를 굉장히 좋아했어요. 이제 표현하기 좀 어려운 지점도 있고, 이제 워낙 저의 그림의 기본은 사실 이런 타입이었어요. 그냥 두터운 그림들. 사실 내면에 가지고 있는 기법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런 그림으로 단행본 낸 거는 없더라고요. 생각해 보니까. 내면에 있지만 표출을 안 했던 기법이거든요. 예전과 좀 다르게 그림을 그린 데 있어서 다시 좀 원점으로 돌아가자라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정통적인 회화 기법으로 좀 그렸던 것 같아요. 예.
일가견에는 다양한 파라텍스트가 나와요.
네.
그림을 크게 볼 수 있도록 일반 그림책보다 큰 판형을 사용했고요.
네. 네.
외시경 속 강아지가 나오는 부분에는 엠보를 넣어서 강조했어요.
네. 네.
뒤표지에는 뼈다귀 모양 바코드도 있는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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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뿐만 아니라 본문에도 강아지의 모습을 타고 글이 펼쳐지는 등의 파라텍스트가 보여요.
네.
일가견 편집을 할 때 이 부분들에 대한 수정이 가장 많이 오갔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.
네.
작가님이 가장 공들인 파라텍스트는 어디인가요?
네, 아무래도 본문 같은 경우는 뭐 텍스트하고 그림이 흘러야 되고 하루 종일 있었던 일이라 자연스러운 것 때문에 당연히 이제 출판사랑 소통을 많이 해야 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. 그런데 파라텍스트는 자연스럽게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 표지가 조그만 그 유리구멍으로 쳐다보는 거잖아요. 이게 참 사실 좀 독특한 것 같아요. 이 부분이. 내가 없을 때 이 개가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느냐 <laughs> 이제 이런 거를 궁금해하기도 하고, 지금의 시대가 좋아가지고 왜 원격으로 실내를 볼 수 있잖아요. 조그만 구멍을 가지고서 키웠다라는 개념이잖아요. 이런 것들이 좀 재밌던 기억이 납니다. 이 책에서는 가장 핵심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.
일가견의 매력 세 가지를 알려주세요.
저는 행복이라고 생각해요. 개한테 주는 기쁨도 있고요. 고대 철학에서도 개학파가 있어요. 개학파. 예. 개들을 통해서 얻는 철학이라는 그 사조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행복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은 아무래도 뭐 성인도 있겠지만 아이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데, 그 이제 반려를 통해서 책임감도 있을 거고요. 사랑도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공감이지 않을까. 우리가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거든요. 함께 산다라는 거는. 그래서 저는 이 책에 대해서 행복, 공감, 책임감, 더 하나 붙이면 뭐 사랑까지 들어갈 수도 있겠죠. 예.
네, 일가견 책이 정말 오래간만에 나오고 뭐 저한테는 <laughs> 되게 이제 4년 만에 나온 거라 즐겁고요. 하다 보니까 제가 개가 나오네요. 그냥 개를 좋아하는구나. 아, 은연중에 내가 개를 너무너무 좋아하는구나. 그래서 저는 앞으로 개 관련된 책들이 좀 몇 권이 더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저도 좀 스케줄이 빡빡하게 돌아오고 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의 가장 진정성이 있는 <laughs> 원고이지 않을까, 책이지 않을까, 많이 좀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